자, 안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외곽에서 자이드 아바스 골밑 투입. 돌면서 훅 shot.
아바스가 참 농구 잘합니다.
예.
네. 뒤쪽으로 빠졌기 때문에 패스길이 더 많죠.
아바스의 석점 실패.
자,
쳐내면서 다시 한번 쏩니다.
아유.
아, 들어갑니다.
네, 이거는 득점으로 인정이 좀 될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1쿼터가 이렇게 마감이 됐습니다. 17대 16 한 점 차 대한민국의 리드입니다. 아유, 걸렸습니다.
아유, 네.
다터커 스텝 받고 올라갑니다. 레이업 득점. 자, 라건아가 백코트가 되지 않았는데 스핀 무브 이후에 개인기 다터커입니다.
아유.
안 들어갔습니다. 다시 한번 리바운드.
아하, 네.
자, 빠르게 요르단의 속공인데요. 다터커 two-hand 양팀 등번호 3번 간의 맞대결. 다터커 쫓기면서 던집니다.
아우.
들어갑니다. 김선형. 아, 손에 걸렸어요.
네네.
일단 실책입니다. 다시 한번 하워스.
오!
Two-hand
바지 선수에게 가기 때문에 지금 오세근 선수에게 오픈 기회가 났습니다.
그렇습니다. top에서 석점 벗어났습니다. 다시 한번 카란의 리바운드. 베이스라인 타고 들어옵니다. 오!
어유, 와우.
다시 한번 덩크예요. 아민 아부 하워스입니다.
지금 아바스의 플레이는 오세근 선수 판박이었어요.
예.
Hands-off fake 이후에 fadeaway. 기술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정현 외곽에서 돌고 있습니다. 안쪽 접근, 오른쪽 kick out.
자, 아, 좋습니다.
김선형 석점. 김선형의 석점포.
국가대표 유니폼을 입고도 굉장히 좋은 활약을 펼쳤죠.
그렇습니다. 이정현 안쪽 들어갑니다. 한 박자 빠르게 레이업. 림 앞쪽으로 떨어집니다.
이야, 좋습니다.
오세근 post up 준비. 반대편 길게 날아 들어옵니다. 레이업 성공.
이야,
이정현.
속공 상황에서 이제 속공 치는 스피드라든지 뭐 수직 점프는 여전합니다.
네. 이정현 핑거 롤 레이업.
아우, 지금도 이제 림에서 멀어지면서 떨어졌기 때문에 약간의 그 회전이 필요했는데 스핀을 잘 먹였어요.
예. 그렇습니다.
좋아요.
다시 대한민국의 속공 3대2 outnumber. 이정현, 양희종 날아 들어옵니다.
아, 좋습니다.
레이업. top에서 양희종, 이정현 안쪽 들어갑니다. 바운스 패스 오세근 골밑 떨어집니다.
아, 좋아요. 야하! And one.
득점 인정 상대 반칙.
상대가 지금 지역방어 섰기 때문에. 네. 아, 좋아요.
짧게 빼줍니다.
네.
찬스가 열립니다.
야!
김선형 레인이 차단되어 있습니다.
네.
오세근 오른쪽 코너 빠르게 던집니다.
아, 좋습니다.
이정현 코너 spacing을 확실하게 활용했습니다.
뒤로.
앞쪽으로 길게 슬쩍 건넵니다. 레이업 오!
이거 뭐죠? 네.
자, 다시 한번 이정현 골밑 성공. 이정현 타고 들어갑니다. 다시 오른쪽으로 wide open 석점 시도 림 통과.
자, 비었죠? 자, 좋습니다.
이정현의 석점이 림을 갈랐습니다. 좋았습니다. 라인 근처에서 외곽으로 킥 아웃. 왼쪽 45도 이정현 석점포.
야!
이정현의 석점포.
야, 리그 최고의 선수답네요.
네.
앞쪽에서부터 압박하고 있는 대한민국. full court press 라인 살려냈어요.
아, 좋아요. 네.
수비 성공. 박찬희 코너 열렸습니다. 오픈 석점포 임동선.
야, 이거는 뭐 수비의 승리죠.
네, 차 외곽에서 아부하우스 shot clock 떨어집니다. 3초, 2초, 1초.
자, tough shot 막아야 돼요.
Shot clock 못 보고 있습니다. 못 보고 있어요.
네.
대한민국에겐 호재입니다.
좋습니다.
더블 팀 들어갑니다. 김선형 double team, double team, double team.
자, 좋아요.
라인 근처 걸렸어요. 아, 일단 아파트 빠져나왔는데 수비 성공합니다.
아, 네네. 그렇죠.
시간을 흘려보내고 있는 박찬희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재차 스크린, 바운드 패스 연결. 오!
야!
멋진 타임!
좋습니다.
라건아의 one hand. 이승현 한 바퀴 돌았습니다. 바운드 패스! 김종규! 골밑!
야!
And one!
아, 이승현 선수의 피딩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네, 이승현 다시 양희종. Shot clock 떨어지고 있습니다. 라건아 던집니다. 이승현
야.
슬쩍 건넸습니다. 이정현 바운드 패스 골밑 레이업 성공합니다.
야. 기가 막힌 pick and roll입니다.
김선형 외곽에서 던집니다.
자, pop out.
이승현까지 터집니다.
오호!
외곽에서 이 스크린을 걸어주고 있습니다. 김선형 크로스오버 그리고 오른쪽으로 다시 한번 이정현 이번에 길었습니다.
아, 좋아요. 네네. 어유.
리바운드 이승현 그리고 같은 자리 이번에 쏘지 않았습니다.
자, 또 비었죠?
반대편 길게 코너에서 던집니다. 안 들어갑니다.
아, 어우, 이승현!
오! 그리고 골밑! 아하!
아, 네네.
득점 실패. 아, 이승현 선수 정말 살림꾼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 라건아는 어떨까요? 득점 성공!
자, 좋습니다. 요르단 전위 상실이에요.
네.